안녕하세요. 나를위한산부인과 대표원장 이은정입니다. 오늘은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. 일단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수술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이제 다시 시작할 제이의 인생을 위해서 일단 먼저 제가 <laughs> 박수 한번 드릴게요. <laughs> 너무 고생하셨고 앞으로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만 잘 따라서 하시면 이 주 내로 아주 아름답게 태어나실 겁니다. 첫 번째, 수술 후에는 아이스백 삼 일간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. 레이저의 특성상 열 에너지가 표피로 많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수술하고 피부가 많이 부을 수 있어요. 아이스백을 키친타올에 간단하게 한번 돌리시고 수술 부위에 바로 부착하신 후에 바깥쪽에는 라이너나 뭐 생리대도 괜찮고요. 속옷에 부착하신 후에 당분간은 입으셔야 됩니다. 특히 주무실 때는 너무 차가워서 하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잘 때 꼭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많이 부어있고 그러면 일상생활 할 때 좀 힘드실 수 있으니까 자기 전에도 아이스백 꼭 해주셔야 돼요. 다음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건조입니다. 수술 후 주의사항을 보시게 되면 거품을 내서 세정을 한 후에 그리고 나서 건조하라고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소독 면봉으로 소독해주고 또 건조하라고 돼 있고, 마지막으로 마데카솔 분말 파우더를 바른 후에 또 건조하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. 건조를 하는 이유는 소음순 수술을 레이저로 하다 보니까 소음순의 단면, 즉 레이저가 들어간 부분에서 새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진물이 나오게 되는데, 진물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새살이 오히려 잘 안 올라오게 되고, 소음순 쁘띠 레이저의 경우에는 봉합이 아예 안 들어가기 때문에 큰 상관이 없지만 수술을 하신 케이스에는 소음순 양쪽 옆면의 그 골을 따라서 봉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마르지 않으면 이 봉합 부위가 벌어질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건조를 잘 해주셔야 되고, 건조를 아무리 내가 잘 해도 진물이 나오기 때문에 축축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저희가 처방전으로 드리는 마데카솔 분말 파우더를 화장솜에 톡톡 덜어서 소음순에 이렇게 톡톡 뿌려주세요. 요거는 앞으로 한 일에서 이 주간은 상시로 들고 다니면서 외음부가 축축하다는 느낌이 들 때마다 한 번씩 톡톡 뿌려주시면 습기를 잡아줘서 새살이 빨리 올라오는데 아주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소음순 수술 후에 소독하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데, 음핵 수술을 하신 분들, 그리고 양쪽 옆 곁주름을 같이 수술하신 분들, 그리고 소음순 수술만 하신 분들 봉합 부위가 조금씩 다 다르게 되는데요. 그 부분을 따라서 소독 면봉으로 가볍게 지나가 주시면 돼요.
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또 말려주시는 거고요. 다음으로는 일반적인 이제 주의사항들인데요. 당연히 다 아물 때까지는 우리가 성관계 그리고 탐폰 이런 것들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. 외음부가 직접적으로 밀착할 수 있는 승마나 뭐 자전거 이런 운동도 삼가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봉합사가 있는 경우는 다리를 무리하게 찢거나 다리를 막 벌려서 막 운동을 한다던가 하는 것들은 조금 피해 주시고, 요 이 주만 지나시면 일반적인 요거나 필라테스, 뭐 걷거나 하는 운동들도 다 가능하시니까요. 이 주만 좀 참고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수술 후에 진물과 함께 약간 붉은색의 출혈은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. 이 출혈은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지나면 맑은 물처럼 바뀌게 되실 건데, 혹시 수술 후에 생리대 하나를 한 시간 만에 흠뻑 적실 정도의 붉은 출혈이 발생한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하루 이상 극심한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도 이상한 거니까 그런 경우는 바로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그 밖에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가 나눠드린 주의문에도 나와 있으니까요. 버리지 마시고 꼼꼼히 살펴보신 후에 지시사항대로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술하시고 관리하시는 이 주 동안 저희 함께 응원하고요. 예뻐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. 언제든 궁금하신 거나 불편한 게 있으시면 병원으로 연락 주세요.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안녕!